빙고, 블루이, 아빠가 잡는다. 에? 어디 갔지? 분명 올라가는 거 봤는데. 아, 그 사이에 아래층으로 내려갔나?
왜 이렇게 조용하지? 잡힐 것 같으면 얼음해야겠다. 실로폰 줘봐, 빙고.
싫어, 이번에 빙고가 할래. 언니는 몇 번이나 얼음했잖아.
빙고, 빨리 줘.
여기 있지롱. 잡았다. <laughs> 이 녀석들 싸우느라 정신없었지? 얼음! <laughs> 얼음, 얼음, 얼음! <laughs> 내버려두자, 나중에 잡게. 아이고, 마당에 사는 꼬마 요정님께서 여긴 웬일이래? <laughs> 아, 여기 두니까 잘 어울리네. 어, 가만히 있어보자. 요정님 손에 분홍색 사인펜이 묻었잖아. 장난을 제대로 치셨구만. 호스를 가져와야겠다.
아빠, 응. 어디로 간 거지? 거기 있었구나. 바다 코끼리.
어...
근데 사자 둘은 왜 안 보여?
어느 일요일 아침 나 홀로 강가를 걷다가 우연히 보아... 어? 무슨 소리지? 거기 누구? 럭키? 아, 그냥 바람 부는 소리야.
야.
아, 저한테 왜 이러세요? 못 본 걸로 할 테니 놔주세요. 아,
맹구새! 토끼! 폴리 과자 주세요. 왜 여기까지 나왔어? 어서 들어가. 놀라셨죠? 죄송해요.
아, 괜찮아, 블루이. 소리 났을 때 확인을 좀 할걸.
진짜 니들 맘대로구나. 이제 그만. 아무리 동물이지만 예의 좀 배우자. 응! 바다 코끼리! 이런 게 예의 없는 거야. 진짜 재밌겠다. 그치 언니?
좋아, 춤을 춰요는 딱 세 번만 쓸 수 있어, 빙고. 그럼 되겠지?
좋아요.
녹색불이야, 가자.
어, 빙고, 음악이야. 엄마 춤을 춰요 놀이 해볼까?
어, 좋아, 그러자. 내가 할게.
춤을 춰요.
서둘러 떨어져서 걸어. 모른 척 하자고.
뭐라고?
칠리, 흔들어 흔들어.
좋은 아침, 앤디.
아, 진짜 재밌었어요.
당신 아직도 잘 추던데?
어디 두고 보자고.
언니야, 다음번 춤을 춰요 놀이는 빙고가 언제 할지 정할게. 약속해, 알겠지?
알았어.
춤을 춰요 놀이 여기서 또 써먹을 거야, 빙고?
어, 아니, 특별한 곳에서 쓸 거야. 그리고 여긴 음악도 없잖아.
응, 그래.
아, 아쉬운걸.
돼요?
저기 레스토랑 예약을 하고 싶은데요.
이름이요?
로미오... 어, 뭐였더라?
맥플러리 씨.
맥플러리시라고 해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찰칵. 안녕하세요. 예약하셨나요?
네, 맥플러리시예요.
아, 네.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가실까요?
좋아요, 로미오.
아마 느껴지시겠지만 가장 로맨틱한 레스토랑으로 모셨어요.
삶은 콩이에요.
어, 놀래라.
아직이에요, 빙고 주방장님.
손님들이 뽀뽀하셨나요?
아직 아니요. 놀라게 해서 죄송합니다. 오늘 새로 왔어요. 그럼 메뉴는 여기 있습니다. 포크와 스푼도 여기에 준비되어 있고요.
제가 로맨틱하다고 했죠?
그럼 주문하시겠어요?
혹시 특별 메뉴가 있을까요?
음, 잠깐만요. 주방장님께 물어볼게요. 여기 주방장님!
왜요?
특별 메뉴 있어요!
뭐라고요?
특별 메뉴요!
중입니다. 음, 지금 이 길을 따라서 오백 미터 앞으로 가세요.
고마워, 내비게이션. 금방 도착할 수 있어요.
제발 그렇게 되면 좋겠네요.
어, 기사님, 밀리센트가 차멀미 나나 봐요.
택시 안에서 토하면 안 돼요.
오 미터 직진한 후 큰 길에서 왼쪽으로 꺾어주세요.
어, 알겠어.
아님 말고.
여기서 왼쪽으로!
예!
어, 왼쪽이 아닌가? 오른쪽으로 꺾어야 했나 봐요. 사실은 저도 잘 몰라요.
으아우!
어디로 가게 될지 흥미진진하네요.
이제 어쩔 거예요? 길을 잃어서 어딘지도 모르겠네.
우리 좀만 참자, 밀리센트.
어, 잠깐! 주위에 아이스크림 맛집이 있습니다. 왼쪽으로 꺾으세요. 지금이에요.
어, 왼쪽으로!
예!
어, 아니다. 제가 잘못 봤나 봐요.
아우, 잘해야지.
죄송합니다.
블루이, 동생 약 올리는 거 아니에요.
아빠, 빙고가 먼저 시작했어요.
그 다음엔 언니가 계속했어.
먼저 했든 그 다음에 했든 아무도 약 올리기 없기야.
아빠 매일매일 우릴 약 올리는데요.
뭐? 아빠가? 언제?
언제냐면 비밀암호.
비밀암호.
비키세요, 아빠. 으.
죄송, 이 방에는 매우 중요한 비밀이 많이 있어서 비밀암호를 모르면 들어갈 수 없습니다.
음, 코코넛?
에...
물고기 손가락?
에... 에.
아빠!
<laughs> 비밀 암호는 꼭 있어야 돼.
비밀 암호는 약 올리는 거예요.
그럼 이건 뭐야? 이름 바꾸기.
아니, 이름 바꾸기가 왜 여기서 나와? 같은 이름 좀 지루한데 오늘부터 다르게 불러줄게.
어떡해요?
지금부터 빙고 아니고 샤랄렌다.
샤랄렌다?
블루이 대신 데니스.
테니스?
아빠!
왜 샤랄렌다?
빙고예요.
블루이, 시리얼 먹을 거니? 그래, 오늘 아침은 시리얼.
무거워져라, 뾰롱!
어?
시리얼에게 마술을 걸었어요.
으아! 어! 아! 어떻게 된 거지? 으! 어, 시리얼이 왜 이렇게 무거워? 돌덩이라도 들어 있나? 아! 아, 도저히 못 들겠어.
뾰롱!
으아! 어.
뾰롱!
진짜 마술인 거야?
어, 무거워져라.
뚜뚜뚜뚜뚜뚜뚜뚜. 응? 어, 뭔가 이상해. 으, 엄청 무겁네. 엄마, 꼭 치카치카해야 나갈 수 있는 거죠?
그럼
어, 이런.
블루이, 파티 초대장 어디에 숨겨둔 거니? 엄마 집 주소 필요해. 어, 여기 있네. 한번 볼까?
무거워져라.
어? 뭐야? 어, 어! 집을 수가 없네. 그냥 주소만 손에 따로 적어야 되겠어.
뾰롱!
어?
왜?
어, 안 돼.
잘했어, 빙고.
그러면 우리는 비밀 터널을 통해서 지하기지로 가면 되겠네.
거기에도 해먹이 있지롱.
음, 우리도 따라가면 되지요?
안 될걸. 터널 입구에 맨홀 뚜껑이 잠겨 있으니까.
그럼 도끼로 맨홀을 부숴버리면 돼요.
맨홀은 강철로 만들었어. 도끼가 깨질걸?
음, 강철보다 강한 게 뭐지?
어, 다이아몬드?
여보, 도와주면 어떡해.
미안.
다이아몬드 도끼로 다시 부수면 되지요.
Oh yeah!
어, 안 돼.
빨리 탈출해야 돼. 차를 타고 가자.
그래, 멋진 스포츠카로 출발해. 빨리 가, 달려.
언니, 그럼 우리는 꿈꾸는 집차로 가자.
어, 좋아!
무슨 차?
꿈꾸는 집차요. 우리가 커다랗게 꿈꾸던 집에 바퀴가 달린 거요.
네, 햄버거 가게가 열한 개 있고 침대 있는 방이 스무 개, 화장실도 마흔 개나 있어요.
목욕통도 있고요.
운전은 누가 해?
집사가요.
집사가? 어, 안 돼. 달려, 여보.